국회의원님 여러분이 함께 단상에 자리했습니다. 자, 이제 제가 세계로 그럼 여러분께서는 신지식인하고 외쳐주시면 여러분들의 자랑스러운 얼굴이 영예롭게 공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함께 앞을 좀 기념 촬영의 포즈를 좀 취해주시기 바라고요. 앞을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세계 신지식인 힘차게 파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단상에 계신 다섯 분께서, 여섯 분께서 함께 해주십시오. 세계 신지식인 힘차게 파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오, 파이팅인데 <laughs> 함께 예. 네, 자, 축하드리고요. 세계 신지식인 인증식, 네, 여러분들의 모습이 이렇게 공개가 되었습니다. 자랑스럽고 오늘 또 기쁜 보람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세계 우리 대한민국의 신지식인은 이제 세계 신지식인이죠. 자, 이제 국민 의례로 본 인증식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고 바라보시기에 단상 뒤편에 있는 우리의 자랑스러운 태극기를 향해 서주십시오. 세계 신지식인 모두 국기를 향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어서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반주에 맞춰 1절을 힘차게 불러주십시오.